안녕하세요, 핫맨입니다. 자, 오늘 할 영상은 자, 록스 대 보스들. 하지만 보스 네 번째 보스는 뺄 거예요. 하늘로 날아다니니까. 자, 이 투기장에서 진행할 겁니다. 이 투기장에서 진행할 건데, 어, 록스는 음, 그래도 보스니까 별 두 개? 일단 별 없이 한번 해보죠. 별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S P A W N 록스. 자, 일반 록스 소환했고요. 자, 길들여졌습니다. 그리고 자, 보스를 소환할게요. 맨 처음 보스는 첫 번째 보스 사슴 보스입니다. 자, 바로 싸우겠죠? 자, 싸웁니다. 오이구야. 네, 이거는 뭐 잽도 안 되네요. 이건 뭐 잽도 안 되네요. 그냥 바로 끝나는군요. 자, 그냥 록스가 그냥 사슴은 녹여버렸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보스. 바로 두 번째 보스 엘더 장로를 소환할게요. 장로 소환. 자, 이제 바로 싸우겠죠? 네, 록스 선빵. 오, 그래도 데미지가 꽤 들어가네요. 자, 구석에 몰아놓고 엘더가 때립니다. 오, 근데 엘더 소환했어요. 소환했는데 루시 때리는데, 오, 데미지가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가요. 자, 어떻게 될까요, 과연? 오유. 네, 지금 막상 막하. 하지만 록스 스플래시 데미지가 장난 아니죠. 네, 록스 그냥 파-, 들이박는데도 데미지가 쭉쭉 답니다. 엘더 무차별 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어이구야, 이렇게 지금 엘더 벌써 피가 반이 깎이려고 그러는데요. 자, 록스 일방적으로 엘더를 때리고 있네요. 엘더 멀리 있을 때만 그 스킬을 써서, 어, 가까이 붙으면 스킬을 안 쓰네요. 이거 참 아쉽습니다. 자, 록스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엘더 밝기, 록스도 밝기, 엘더의 소환. 소환을 했지만 아우, 별로 때리지 못합니다. 네, 엘더 거의 빈사 상태고요. 어, 이렇게 엘더 죽나요? 아, 이렇게 피도 많이 못 깎고 록스한테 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엘더 피. 아, 이거는 딱 봐도 록스가 이겼죠. 이거는, 어? 잠깐! 어? 이거 가능성 있나요? 갑자기 록스가 어그로가 끌려서 갑자기 피가 달고 있습니다. 어, 어? 하지만 록스 다시 어그로가 풀려서 엘더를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네, 아쉽습니다. 이렇게 엘드는, 어? 한 번 더 버티나요? 하지만 네, 이렇게 엘더는 죽었습니다. 자, 록스는 피가 없기 때문에 새로 록스 이 세로 교체하겠습니다. 록스 소환하고, 자, 다음 보스 본메스입니다. 바로 소환할게요. 허! 자, 자, 이제부터는 조금 세죠? 네, 본메스 바로 독을 뿜고, 아, 록스 피가 쩍쩍 나네요. 어우, 그래도 록스, 록스의 데미지가 장난 아니군요. 하지만 본메스 역시 세 번째 까다로운 보스, 까다로운 보스의 위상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아, 록스 벌써 반피입니다. 슬라임까지 가세하고 록스는 독을 맞아서 도망가기 바쁩니다. 아, 이렇게 그냥 지나요? 본메스 피도 얼마 못 깎았네요. 아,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 록스 힘을 별로 못 쓰네요. 나중에 탈 것으로 들고 다니면 참 좋을 듯한 록스. 하지만 아, 아쉽게도 본메스 앞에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자, 본메스가 저에게도 크리티컬 타격을 남겼습니다. 아우, 우리가 떠버렸네요. 자, 일단은 전 방금 전에 피를 봤을 당시에는 록스가 완전하게 패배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이번엔 별 이성 록스를 소환하겠습니다. 자, 에스피에이더블유엔 록스 일, 이. 자, 별 일성 록스입니다. 별 일성 록스는 자, 본메스랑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자, 보스를 바로 소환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메스 소환하고, 어.
에스피에이더블유엠 본메스. 자, 본메스 바로 소환했고요. 바로 tame 하고, 자, 이제 바로 싸우는 걸 지켜봅시다. 자, 일성 록스. 어, 본메스 피가 갑자기 왜 저렇게 달았죠? 자, 보지 못했습니다. 이 독, 이 우와, 데미지 보십시오. 크리티컬, 디크리티컬에 들어갔나 봅니다. 어, 일성, 일성 록스가 본메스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네요, 지금. 자, 와, 데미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하지만 어그로가 끌렸고 독 데미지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자, 슬라임이 계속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고, 아, 이, 이 독, 독안개 때문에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어, 근데 지금 어그로가 끌려서, 하지만 와우, 록스, 일성 록스 데미지가 장난 아니죠? 어, 이거 본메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와우, 이거 록스, 일성 록스가 본메스를 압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계십니다. 과연 이대로 쭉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반전이 있을 것인가? 자, 봅시다, 계속. 와우, 데미지가 역시 타격이 약점이기 때문에 발구르기 한 번이면 데미지가 쭉쭉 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평타도 팔십오씩 박히네요. 와우, 이백오십이. 네, 지금 본메스 아주 위험하죠? 본메스 독을 뿜고, 하지만 데미지가 쭉쭉 들어갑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어? 이거 역전할 수도 있겠는데요. 본메스가 록스랑 본메스랑 피가 엇비슷해지고 있어요. 지금 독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거 상황 모르겠는데요? 어, 이거, 이거 모르겠습니다, 지금.